선을 따라 스스로 움직이는 자율 자동차입니다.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틴커캐드 화면에서 오른쪽 위 돋보기 표시를 클릭한 후에 라인 카를 기재하고 엔터키를 치면 제가 만든 선을 따라 스스로 움직이는 자율 자동차가 나타납니다. 한 번 더 클릭하고 다운받아 프린트합니다. 프린트 양이 많으니 나누어서 프린트하면 좋겠습니다.
선을 따라 스스로 움직이는 자율 자동차를 만들기 위한 준비물입니다. 선을 따라 스스로 움직이는 자율 자동차 회로도입니다. 회로도에 맞추어 전선을 연결합니다. 아두이노 나노를 컴퓨터에 연결합니다.
아두이노 IDE를 열어 스케치합니다. 보드 및 포트를 선택합니다. 컴파일러 오류 검사를 합니다. 프로세서도 확인을 합니다. Uploading을 합니다.
전체 조립 전에 일부분을 먼저 조립합니다. 전구의 병렬 연결과 저항을 연결합니다. 스위치와 9V 전지 단자를 연결합니다. 바퀴에 힘을 주려고 프린트물에 쇳조각들을 넣고 글루건으로 덮어 고정합니다. 모터축을 바퀴에 끼워 넣습니다. 전체를 조립합니다. 모터를 전선이 위로 나오게 하여 모터 틀에 끼웁니다. 바퀴가 라인 센서 밖으로 위치하도록 넓게 벌립니다.
모터 드라이버 모듈을 종이 테이프로 감쌉니다. 모터의 전선들을 회로도에 맞게 끼워 넣습니다. 자동차 덮개 양쪽에 라인 센서를 연결합니다. 스위치를 설치 후에 LED 전구를 끼웁니다. 나사를 이용하여 차 바닥과 덮개를 결합합니다. 와셔와 구리봉을 이용하여 뒷바퀴를 설치합니다. 배터리 단자와 배터리를 연결합니다. 배터리를 밀어 넣은 후에 덮개를 닫습니다. 자동차를 뒤집어서 쇳조각 넣은 상자를 조립합니다. 조립을 다 마친 후에 완성된 모습입니다.
완성된 자동차를 점검합니다. 트랙 만들기입니다.